끝에 함께할 수 있어 영광이고 오늘 밤 탄생할 데뷔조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네, 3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여기 계신 모두가 아시겠지만 참 잠 줄이고 최선을 다해서 꿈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온 친구들입니다. 우리 18명의 친구도 있지만 지금 우리 다 같이 있는 우리 연습생 친구들도 너무 고생 많이 했다는 얘기 전해주고 싶고요. 아마 다 같은 생각일 겁니다. 언제나 빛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 그리고 충분히 자랑스러우니까 기죽지 말고 힘내서 최선을 다해서 좋은 무대 전 세계에 널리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든든한 마스터님들 덕분에 우리 연습생들.
뭐야?
아, 오, 정우 되게 니키 똥인데.
이만큼 마스터님은 원스타입니다.
아. 내가 원스타 할 때 너네 올스타해.
고마워. 너무 고맙다.
와.
고마워.
유진이 케이크 되게 이쁘게 만들었는데.
와, 이 정성을.
아, 너무 고맙다. 5, 6, 7, 8.
또 있어?
또 있어?
고마워.
자, 이렇게 18명이 왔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니, 지금까지 우리가 오디션 프로그램을 하면서 이 정도로 실력이 출중해서 너무 아깝다고 생각한 적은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어떤 팀 먼저 할까요?
저희가 먼저 하겠습니다.
오케이.
저희가 먼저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 순위가 1위, 3위, 4위, 5위, 6위, 7위, 8위.
어? 어, 눈빛 좋아. 어, 잘하는데?
잘한다. 유진이 춤 되게 잘 춰.
아, 근데 이제는
제이가 서브 보컬 6으로 갔어?
어? 어떤 놈이야, 우리 제이 어떤 놈이야?
아쉽게도.
킬링 파트가 지금 누구야?
와. 별태기 노래 진짜 잘하는구나.
팝팝 예!
오케이. 아유, 너무 잘한다.
아, 얘네 왜 이렇게 잘하냐?
너무 잘한다.
아, 지금까지 이렇게 잘한다 잘한다 했던 적 있나?
진짜.
근데 너무 똑똑하다고 느껴지는 게
너무 좋다. 아, 혜택이 너무 잘한다, 진짜.
맞아.
대단하다. 근데 이렇게 걱정 안 되기도 참 처음인 것 같다, 진짜.
그러니까.
와.
진짜 걱정이 하나도 안 돼.
나 아무 걱정이 안 돼, 니네. 똑같아. 똑같이 잘하고 있어.
너무 좋아.
여러분들이 지금까지의 연습 과정을 토대로 성적표를 준비를 했어요.
우와.
나 캠든. 아, 그리고 우리가
최종 평가 후에 가장 빛나게 성장한 한 친구를 뽑을 거거든요.
제1회 보이즈플래닛.
오, 선물 있어. 상품이 있어.
저는 한빈이.
진짜 한빈이 인정이다.
본인이 욕심을 부릴 수도 있었는데 그거 다 양보해가면서 면학 분위기 조성하고.
저도 한빈이 오케이요.
저도 한빈.
저도 한빈이요.
진짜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군요.
맞아요.
자, 여기 있습니다.
난 너가 어디까지 성장할지, 얼마나 성공할지 궁금하다. 넌 이미 가수야.
마스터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굉장히 어감이 좋고 운율이 있는
Zero Base One, 케플러, 그리고 PH1. 죄송합니다. Zero Base One!
네, 감사합니다. Final Top 9 battle의 첫 번째 미션 무대.
아니에요. 일단 너무너무 감동적인 무대였어요. 너무 기대되고 이 친구들한테 너무 고맙고.
최영준 마스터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너무 뜨거웠고 그리고 또 우리 친구들이 성장한 게 무대에서 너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일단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Not Alone이라는 곡 제목처럼 언제나 스타 크리
마스터님, 립제이 마스터님, PH1 마스터님 감사드립니다. 죄송합니다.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선택한 마지막.